너무 많아요.
응?
가루가 너무 많아요.
그래? 그러면은 해수가 생각해서 물이 더 필요할 것 같으면 더 넣고. 근데 초콜릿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잘 생각해봐.
엄마 이거는?
응? 너도 잘 생각해봐. 그게 물이 더 필요할 것 같은지.
근데 이것 봐요, 저 가루가.
아, 밑에 가루가 좀 더 있어?
여기 사이사이에.
근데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초콜릿이 흘러내릴지도 몰라.
그렇다면 물을 아주 조금만 더 해볼게.
좋아.
나도
그건 좋은 생각이야.
조금.
아, 내가 뭔가, 뭐야?
그래?
여기.
나.
이만큼만.
나도 넣어야지 맛있어.
Perfect. Perfect. 우리는 뭐든지 다 perfect인가 봐.
맞아.
Perfect. Perfect 무슨 말인지 알지? 잘했다.
완전 이건 그거 같지만 조금 똥인 건. <laughs>
조금 똥 같은데.
아니면 mud, 그치?
벌써.
아니면 mud. 난 다 완성해간다.
우와, 나 엄청 맛있어 보여.
맛있다.
야, 니네 생각보다 잘한다. 엄마 하나도 안 도와주는데 스스로 다 알아서 하네.
저가 왜냐면 다 알죠?
나도요.
그래, 잘한다.
우리는 바로바로.
모두 모두 perfect! 심할해야지 perfect은.